나왔습니다.
이름이 뭐야?
생칼국수?
아, 저기구나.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주차를 어디다가 하지?
이가네야?
이가네 생칼국수.
어.
주차해도 되나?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칼국수 두 개랑 만두 하나. 닭칼국수 두 개랑 네. 고기만두 주세요. 고기만두? 네.
난 만두를 좋아해. 고기 만두.
만두 좋아해서 만두 시켰어?
아,
근데 오래 걸린대 조금. 소윤아, 여기가 1,500원인데 만두 저기 닭고기가 닭이 한 마리가 들어갔어.
진짜? 엄마, 알아. 닭 한 마리 칼국수 9,500원.
궁금하다, 그치?
9,500원이래.
궁금하다.
직접 담은 김치. 김치를 담아야지.
맛있게 드세요.
네. 대박, 대박. 진짜 한 마리지?
응, 대박.
야,
어. 닭다리가 아니라 그냥 한 마리가 들어갔어, 한 마리가.
닭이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갔어?
진짜?
응. 아, 만두 나왔다. 소윤아, 뜨거우니까 후 많이 해. 그리고 아빠가 닭다리 준대. 소윤이 닭다리는 뜯어서 줘야 되는데. 살.
이거 안 먹어?
닭다리살. 일단 여기 식판. 소원이 한번 줘볼까?
여보, 진짜 맛있다.
면이? 궁금해. 소원이 빨리 먹이고 엄마도 먹어야지.
만두 더 줘.
응.
진짜 맛있어.
만두 맛있어? 궁금하다. 고기만두 고기 많이 들어있어? 우와.
어.
아, 만두 더 줘.
진짜 있지? 여기 만두 맛있는데? 소금 후추, 소금 후추.
만두 맛있네. 아니야, 우와, 진짜 한 마리 가득. 우와.
대박이지? <clears throat>
살아있는
살아있다고?
아니야, 살아있지 않아. 엄마 여기 좀 식혔다가 먹어야 돼. 응, 아가. 우리 아가도 닭가슴살 한번 줘볼까?
먹어도 돼?
먹어도 되지. 간 배어 있어?
아니?
살짝 배어 있나? 소원이 뭐 돌 지났는데 뭐 다 먹어도 되지. 뭐 밥도 먹어도 되는데. 매워? 어떤 게 매운데? 칼국수 한번 먹어봐야지. 면이 되게 보들보들하다.
면이 진짜 맛있다.
여기가 면도 직접 만드시고 닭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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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을 직접 만드는 게 대박이야. 면이 진짜 맛있다. 엄청 면이 보들보들한가?
닭 봐봐요. 닭 봐봐. 대박이죠. 와.
한 마리 통째로 가요.
복날 여기 오면 완전 미어 터지겠는데?
그러게. 그때 우리 복날 전화했을 때 여기 7시에 전화했는데 오늘 닭 다 팔려가지고 장사 못한다 그랬어.
맞아, 맞아.
김치도 맛있어. 무생채인데 유자 맛이 나.
여기 유자 있네.
되게 맛있다. 되게 상큼하다. 닭이 진짜 부드러워. 면이 완전 진짜 생면이야, 생면. 진짜 맛있어. 애기도 주고 싶다. 근데 살짝 얼큰해.
국물도 엄청 맛있어.
되게, 되게 진하다. 국물 맛이 엄청 진하다.
진짜 맛있어.
대박인데? 지금 사람들 웨이팅 있는데 밖에? 계속 기다려.
조금만 늦었으면 웨이팅 쓸 뻔했네.
맞아. 일찍 오길 잘했다, 그치? 우리 5시에 왔잖아. 근데도 거의 만석이었어. 짭담 김치라고, 이게?
응, 직접 담갔어.
김치가 진짜 맛있어. 와, 너무 맛있다.
근데 일반 닭게장만 먹어도 그냥 닭고기 조금 들어가 있는데
맞아. 한 마리를 가득 들어가 있는데 10,000원도 안 한다는 게 대박인 거야.
이렇게 팔면 남으시나?
그러게. 직접 다 이걸 끼우시나?
양게장 하실 수도 있어. 아, 소주 땡긴다. 소주 땡겨.
생면을 판매한대. 근데 1인분에 1,000원밖에 안 한다는데? 이 면을? 어. 근데 이거 양 진짜 많다. 먹어도 먹어도 안 줄어. 응.
아, 우리 집이랑 지금 여기 5분 걸리잖아.
그치?
국물 진짜 맛있어.
소주 땡기지?
술을 잘 먹질 못하지만 소주 땡기는 맛.
아, 근데 여기 김치 진짜 맛있지 않아?
응, 응.
겉절이 완전 대박이야.
배가 터질 것 같아.
내가 음식점 가면 막 중국산 막 그런 거 되게 많이 먹잖아.
응.
근데 이거 직접 담그니까 너무 좋아.
맞아. 중국산 김치 사실 먹기 싫잖아.
근데 중국산 김치 잘 익히면 맛있긴 해.
진짜 진짜 배불러.
아, 너무 배부른데?
진짜 많이 먹었어. 배 터질 것 같아.
<laughs> 다 맛있네.
와, 국물이 진짜 진해. 진짜 진해. 어, 여기 유명해.
네. 아, 사장님 이거 너무 맛있어요.
예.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배 터질 것 같아. 잘 먹었다, 그치?
잘 먹었습니다.
이제 가자. 잘 먹었습니다.
이거 맛있게 먹었어?
엄청 맛있게 먹었어.
와, 근데 닭 한 마리에 9,000원 아니야?
응. 아, 진짜?
쿠팡에 닭 한 마리에 9,000원일걸?
진짜 대박인데?
아, 닭 먹고 싶을 때 저기 가면 되겠다.
여기 가면 되게 <laughs> 닭 먹고 싶을 때 가자. 근데 진짜 맛있었어.
와, 근데 한 마리를 어떻게 통째로 주지? 이거 안 남아. 안 남을 것 같아. 요즘 물가가 얼마나 비싼데.
맞아. 거기다가 면도 생면이고 김치도 완전 진짜.
어, 국내산 김치에 직접 담고. 그리고 킥은 그 유자 맛 나는 무생채?
응. 어, 어, 어. 어, 어.
고춧가루 안 들어간?
맞아, 맞아.
와, 그게 완전 진짜 킥 중에 완전 킥이었던 것 같아.
맞아. 응, 진짜 맛있었어.
어, 다음에 또 오자.
같이 먹기 너무 맛있었어. 그래, 무조건.
소윤이가 조금 매워서 못 먹었긴 했는데.
근데 순한 맛으로 시켰으면 돼. 선택할 수 있더라고.
아, 순한 맛이 있어?
응, 있었어. 근데 우리가 그냥 달라고 해가지고 그냥 원래대로 준 거지.
어,
순한 맛.
몰랐어.
나도 메뉴판 봤더니 있더라고. 다음에는 순한 맛 해서 소윤이 먹이자.
아, 오케이.
응.